몽실아, 산책 갈까? <laughs> 알았어, 옷 갈아입고 나올게. 몽실아, 산책 갈까? <laughs> 알았어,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 가자. 몽실아, 밥 먹을까? 간식 줄까? 산책 갈까? <laughs> 얼굴이 이쪽 찌그러졌어. <laughs> 산책 갈 거야? 산책 갈까? 응. <laughs> 좀 있으면은 아빠 온대. <laughs> 거기서 이렇게 기다릴 거야, 아빠? 몽실아, 아빠 어디 있어? 아니, <laughs> 몽실아, 아빠 어딨냐고 물어봤어. 온다는 게 아니라 어딨냐 물어본 거야. 몽실아, 언니 온대? 아빠 온대? 엄마 온, 아니야, 아니. 엄마 그냥 장난으로 해봤어. 아니야, 몽실아. 몽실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장난으로 했어. 장난이야. 아빠 안 와. 아빠 안 와. 안 온다고. 아빠 안 온다고. <laughs> 몽실아, 아빠 보고 싶어? 아빠 왔으면 좋겠어? <laughs> 아니, 아빠 지금 안 오고 왔으면 좋겠냐 물어본 거야. 몽실아, 심심해? 언니 뭐한가 볼까? <laughs> 언니 뭐 하나 보고 올까? 언니한테 안 가볼 거야? 그러면은 간식 먹으러 갈까? 몽실아, 간식 줄까? 기다려. 먹어.
기다려. 먹자. 먹보. 아니야, 먹보 아니야. 기다려. 먹보. 아니라니까. 먹보. 그래, 너 먹보는 맞는데 먹보할 때 먹는 거 아니야. 기다려. 먹보. 목순이. 야, 이번 실패하지 마. 기다려. 먹보. 목순이. 먹자. 먹어. 오. 더 없냐고? 없으면 쿨하게 가는 거야? 몽실아, 엄마 간식 있어. 뽀뽀. 먹어. 오. 먹어. 먹먹먹먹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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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실아, 언니 깨울까? 언니 깨워. 몽실아, 언니 깨울까? 몽실아, 언, 언. 몽실아, 언, 뭐? <laughs> 몽실아, 어디 가나? 뭐 말도 하기 전에 언니 깨우러 가는 거야? 응? 너가 깨워. 일어나라고 해.